좋아요, 댓글 부탁드립니다.
어, 됐다, 됐다. 괜찮아요?
아, 깜짝 놀랐네.
왜 넘어지셨지?
갑자기 넘어져가지고.
무거워서?
차가 좀 어리버리.
아, 괜찮으세요?
아, 네.
한번 넘어지면 멘탈 털리던데.
자주 넘어지니까 별로 뭐 살릴 게 없어요.
아니, 아까 그 길 맞은편에 악석이 이만하게 떨어졌더라고. 엄청 큰 게.
못 봤는데.
그러니까 양수대교 넘어올 때 봤거든, 맞은편에. 근데 다행인 거는 우리는 갓길로 계속 지금같이 갈 수가 있어요. 천천히만 가면 갓길도 뭐 여기는 워낙 넓어서 안
아름다운 여라의 모습은 사진에서나 가능합니다. 풀 페이스 헬멧을 처음 써봤는데 볼과 이마가 눌려 눈이 퉁퉁 붓고.
피곤한 이유가 있네. 진짜 저렇게 쉴드가 있어.
아니, 근데 제가 아까 가자고 할 빼서 드릴까요?
치사해. 넘어서가지고. 주실래요?
8만 원.
아니, 중고는 아야.
<laughs> 중고.
아, windshield 달아야 되나? 아, 근데 타니까 나는 네이키드가 잘 맞다고 느꼈는데.
그러니까 이게 빨간색이야.
조금 피곤한 거 빼고 괜찮아.
그래도 뭐 깔끔한데?
스타일이 있어, 자기만의. 아, 나 저기 눈이 이쁜 게 좋더라. S1000RR도 좋고 그렇고.
얘가 눈이 되게 이뻐. 부엉이 알지?
그니까.
부엉이.
부엉이구나.
아까 그 충전 안 됐다 그러지 않았어?
아, 당 충전해야죠.
아, 당 말고 그 캡 배터리.
아. 그런데?
처음 봤는데 와, 장난 아닌데?
오늘 안 막힌 거예요?
아, 이 정도면은 거의 안 막혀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진짜 이 정도면은 맨날 이랬으면 진짜 최고.
일산에서 꺼먹은 적이 없는데 일산에서 꺼먹고. 아, 오늘 운이 되게 좋게 날씨가.
엉망이네, 엉망이야. 어떻게 하는 거야? 큰일 났다. 기름을 쏟았네, 쏟았어. 에이씨. 아, 다 익었네. 아, 기름 냄새. 566으로 들어가 있는데 달리다 보면 더 늘어나는 것 같거든요. 여러분 이제 772가 안 772가 되는 걸 보실 겁니다. 점점 더. 오늘 고생했다.
기름을 핸드폰에 안 쏟은 게 어디야. 잘했어, 이 정도면. 슈퍼커브보다 너무 높은 데 있어. 나는 점점 올라가는 게 목표니까. 잔소리쟁이들이 아주 많아. 처음에 누가 다 잘 타. 실수하면서 타는 거지. 사고만 안 내면 될 거 아니야. 잔소리 좀 그만해.
좋아요, 댓글 부탁드립니다.